안녕하십니까. 대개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수입니다. 아, 저처럼 그 피씨로 음악 감상도 즐기면서 어, 게이밍이나 음성 채팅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헤드셋을 구입을 해야 되나 아니면 헤드폰을 구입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해봤, 해보셨을 텐데요. 자, 이런 음악 감상용 헤드폰의 경우에는 헤드셋에 비해서 어, 가격 대비 음질이 좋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게이밍용 헤드셋은 어, 게임에 특화된 다양한 기능이 있을 뿐더러 마이크가 내장이 돼 있어 가지고 쉽게 음성 채팅이나 뭐 방송 같은 걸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가지고 어, 과연 게, 게이밍용 헤드셋을 살 것인가 아니면은 음악 감상용 헤드폰을 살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아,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음, 이 엔틀라이온사의 MODMIC 파이브라는 제품인데요. 자, 이름을, 이름을 먼저 살펴보면은 MODMIC, mod라는 거는 어떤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개량해서 성능, 아, 기능을 바꿔주는 걸 얘기를 많이 하죠. 뭐 게임의 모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뭐 피씨 케이스를 modding한다든지 그런 용어로 많이 사용이 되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어, MODMIC 말 그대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일반 헤드폰을 개조해가지고 마이크를 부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 박스에 있는 그림처럼 생겨가지고 음, 일반 음악 감상용 헤드폰에다 부착을 하시면은 얘를 마치 게이밍용 헤드폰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부착형 마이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MODMIC 본체를 먼저 한번 개봉을 해보겠는데요. 이게 지금 미국에서 배송 오면서 막 짜부가 돼가지고 케이스가 중고처럼 돼버렸는데 새거 같고요. 어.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가 좀 문제가 있는 게 어, 배송비를 좀 저렴하게 하는 편이긴 한데 배송 추적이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중간에 없어진 줄 알고 포기하고 있었는데 한 달 넘어가지고 지금 왔어요. 어. 제가 얘를 십이월 말에 구매를 했거든요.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월, 이월 중순이니까 거의 한 달 반 걸렸죠. 제가 지금 거의 포기를 하고 뭐지? 그 미국 우체국에다가 분실, 분실 신고 가지고 뭐 우편물 찾기 서비스까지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자, 드디어 왔습니다. 얘가 드디어 왔어요. 그래가지고 자, 내용물을 볼게요. 요런 어, 어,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케이스가 제공이 되네요. 자, 그리고 얘는 얘는 용도가 마이크의 그 선을, 마이크 선이 따로 돌아다니면 아무 불편하겠죠. 걔를 이제 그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헤드폰의 선에다가 같이 묶어줄 수 있는 이런 케이블 정리용 제품입니다. 이렇게 말려져 있어 가지고, 보시면 말려져 있어 가지고 요 안에다가 헤드폰 선이랑 마이크 선이랑 같이 집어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얘 잠, 얘는 잠시 치우고 뭐, 어, 본, 제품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어, 자, 얘는 마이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해주는 인라인 아답터 같네요. 어, 사실 매뉴얼을, 매뉴얼도 있긴 한데 매뉴얼을 뭐 굳이 봐야 될까요? 자, 매뉴얼 필요 없고 봅시다. 자, 그리고 이거는, 어, 마이크에 장착할 때 사용하는 이 자석, 자석으로 부착이 되거든요. 자석이 한 개, 한 개? 한 개 들어있네요. 어. 자, 그리고 마이크 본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본체. 자, 마이크 본체는 이렇게 생겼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뭐야, 마이크 봉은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도 스위치가 하나 있네요. 아, 이 스위치를 보시면 지향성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의 지향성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그림을 보시면 요거는 지향성이 있는 상태, 이쪽으로 하면은 무지향성인 상태로 마이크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주변 소리까지 녹음을 다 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으로 놓으시면 되고, 내 목소리만 주로 녹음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크 요 윈드 커버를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어, 이쪽으로 놓게 되면 이쪽에서 오는 소리만, 마이크 이쪽에서 오는 소리만 녹음이 될 거고요. 이쪽으로 놓으시면 바깥쪽에서 오는 소리까지 다 녹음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자, 매뉴얼을 안 봤으니까 알 수가 없지 나도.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음, 아, 요 고정용 테이프가, 아, 고정용 원반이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어, 이게 지금 이렇게 자석으로 고정이 되거든요. 상당히 강력한 자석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 상당히 강력한 자석인데, 여기에 이제 믿음과 신뢰의 쓰리엠, 우쉬, 여기에 믿음과 신뢰의 쓰리엠 비에이치비, 비에이치비 테이프가 돼 있어요. 비에이치비 테이프 아시죠? 어, 아주 강력한 자동차의 부착물 같은 걸 부착할 때 사용하는 테이프거든요. 얘를 사용을 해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헤드폰에 이 마이크를 부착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음, 톱니 모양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얘를 이렇게 각도를 구십 도로 조절을 해서, 음, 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케이블을 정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클립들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요 장착용 원반이 하나 더 제공이 돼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헤드폰이 두 개다 그러면은 두 개에다가 다 요걸 해 놓으시면 뗐다 붙였다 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 혹시 얘를 분실하게 되면 얘를 또 부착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얘가 필요 없으니까 놔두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네요. 일 미터하고 이 미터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네요. 자, 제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는 헤드폰이 삼 미터의 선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일 미터, 이 미터 선을 둘 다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케이블은 일반적인 삼 점 오 파이 그냥 케이블이에요. 어, 별다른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일 미터, 이 미터 연결을 하고 인라인 뮤트도 사용을 할까요? 한번 해볼게요. 자, 얘도 끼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크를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헤드셋에다가 헤드폰에다 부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 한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헤드폰에다가 얘를 부착을 해볼게요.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헤드폰은 저번에 그 매스드랍에서 싸게 풀려가지고 구입을 했던 에이케이지 케이 오오삼 프로 헤드폰이거든요. 어, 저는 상당히 이 헤드폰 마음에 듭니다. 어. 자, 그러면 음, 표면을 깨끗하게 닦아줘야겠죠. 왜냐면은 얘가 단단히 붙어야 될 테니까. 여기다 붙이라고 돼 있는데 저, 저는 여기다 붙이고 싶어요. 어, 내 맘이지 뭐. 자, 아, 근데 이 케이블 때문에 여기다 붙여야겠네요. 어쩔 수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자, 매뉴얼을 보면 이렇게 구십 도로 붙이지 말고 살짝 구십 도보다 아래로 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자, 여기를 잘 닦고요. 자, 한번 머리에 써보고, 써보고, 써보고 위치를 잡아야겠어요. 어. 부착을 해볼게요. 음. 자, 단단하게 붙이게 되죠. 쓰리엠. 그 다음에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아, 피-, 불필요할 땐 이렇게 딱 접어서 올릴 수가 있어요. 어. 이거 상당히 아이디어가 괜찮죠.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럼 한번 제가 이거를 착용을 하고 어떻게 되는지 모양, 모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ODMIC가 장착된 헤드폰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폰을 착용하면 대충 이런 모양이 되고요. 아, 일반 게이밍 헤드셋이랑 잘 차이가 안 나죠. 그리고 얘를 이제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로 딱 접어서 올릴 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평소에 아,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지 않으면 아예 빼가지고 따로 고, 그 보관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위로 접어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어, 자, 잠시 후에 제가 이제 이거의 음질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사운드 카드의 입력단에다가 직접 연결을 했거든요. 근데 잠깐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제 컴퓨터의 접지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사운드 카드 그 설치에 약간 문제가 있는 건지 아, 상당한 잡음이 유입이 되네요. 어.
자, ModMic의 성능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문제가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옷도 바뀌었죠. 제가 어, 지금 그 다음 날인데 하루가 지났는데 아, 저희 집이 아, 좀 약간 허술하게 지어진 집이라서 그런지 접지가 하나도 없어요. 콘센트에. 왜 콘센트 두 개가 있으면 여기 하나 더 있잖아요. 걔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유선 마이크를 사용을 하면은 음, 상당한 잡음이 계속 들려가지고 마이크의 성능을 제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한 게 어, 어, 제가 외부에서 작업할 때 사용하는 요 음성 레코더에다가 ModMic를 연결을 해가지고 한번 그냥 마이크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컴퓨터는 지금 접지가 안 돼 있는 상태라서 녹음을 제대로 진행을 할 수가 없네요. 어, 그거는 이제 에, 제가 앞으로 또 해결을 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예. 자, 제 헤드폰에 부착된 ModMic를 지금 착용을 했고요. 아, 지금 오디오가 지금 카메라에 직접 연결된 오디오 테크니카 삼삼오공으로 지금 녹음이 되고 있고요. 자,
자, 이제는 어, 제 로코, 레코드에 연결한 ModMic에다가 아, ModMic를 사용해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요. 어, 음질이 어느 정도인지는 좀 이따가 제가 이제 피씨에 연결해서 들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컴퓨터 연결했을 때도 사실 잡음만 빼면은 음질은 상당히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음, 잠시 후에 제가 음질을 다시 확인을 하고 돌아와서 말씀을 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음질을 확인을 해봤는데 아, 살짝 그 잡음이 깔리는 거 빼고는 상당히 음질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마이크 가격, 가격에 대비해서도. 어, 특히 이렇게 기존의 헤드폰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어, 자석식으로 장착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어, 어떤 헤드셋이라도 헤드폰이라도 헤드셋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유용한 기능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특히 이제 고급 이제 음악, 음악 감상용 헤드폰을 쓰시는 분들은 어, 단지 음성 채택을 위해서 좀 질이 떨어지는 게이밍 헤드셋을 사용하는 거를 좀 꺼리셨을 텐데요. 이 ModMic는 그러한 분들에게도 어, 상당히 괜찮은 해결책이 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아, 앞으로 제가 이제 금요일날 시, 금요일날마다 실시하는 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이 ModMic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아, 그 전에 물론 이 컴퓨터의 접지 문제를 해결을 하긴 해야겠지만, 아, 그때 한번 여러분이 더, 더 생생하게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개수 대백과 대사전의 대개수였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